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아이폰 SE2 일주일 사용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저는 기존에 아이폰 11 프로를 사용을 했는데 호기심이 생겨서 아이폰 SE2를 일단 구매를 했어요. 아이폰 SE2는 최신 A13 바이오닉 칩셋을 탑재했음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굉장히 저렴하게 출시되었습니다. 55만원이죠. 이번 영상의 주제는 아이폰 11 프로 6개월 사용자의 아이폰 SE2 사용 후기입니다. 뭐가 좋고 또 뭐가 나빴을지, 아이폰 11 프로 대신 아이폰 SE2를 구매를 해도 될까, 이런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아이폰 SE2의 키포인트 두 가지는 바로 작은 사이즈 그리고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스펙인데 만약에 한 100만원 정도로 아이폰 SE2가 출시됐으면 어땠을까요? 지금과 같은 인기를 얻을 수 없었겠죠. 또한 현재 스펙인데 크기가 컸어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지금과 같은 인기를 얻지 못했을 것 같아요. 그냥 기존 아이폰을 사는 게 더 낫겠죠. 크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아이폰 SE2를 받아보기 전에 가장 기대했던 점이 바로 사이즈예요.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 과연 한 손 조작이 가능할까? 요즘 출시되는 스마트폰들 크기가 커서 한 손으로 조작하는 게 좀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아이폰 SE2는 한 손에 쏙 들어옵니다. 좋은데 단점은 하나 있어요. 아이폰 11 프로 대비 많이 작은 느낌이에요. 물론 사용하다 보면 적응할 수는 있는데요. 단 처음 사용할 때는 화면이 정말 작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키보드 사용할 때는 좀 불편했어요. 물론 오타가 많이 나진 않습니다. 애플의 뛰어난 터치감 때문인지는 몰라도 오타 확률이 높진 않았지만은 키보드 타이핑을 할 때 살짝 불편한 느낌은 아무래도 있더라고요. 다음은 터치 아이디입니다. 터치 아이디 정말 편해요. 물론 기존의 Face ID도 되게 잘 사용을 했거든요. 근데 요즘 마스크 많이 쓰고 다니잖아요. 그래가지고 최근에 코로나19 때문에 마스크 착용으로 인한 Face ID가 되게 많이 불편하다고 느껴졌어요. 근데 오랜만에 터치 아이디 사용하니까 정말 편하더라고요. 외부에 나가서 마스크 쓰고 있어도 결제를 할 때나 잠금 해제를 할 때 엄지손가락으로 인증만 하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아이폰 11에서 불편함을 느꼈던 그 Face ID의 불편함이 확 사라지는 그런 쾌감? <laughs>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일단 여기까지는 아이폰 SE2에 대한 호감이고요. 컬러 및 디자인을 보면은 컬러는 레드를 선택을 했습니다. 이유는 그동안 화이트와 블랙 제품을 많이 사용해봤기 때문인데요. 이런 느낌이에요. 레드라기보다는 진한 핑크 느낌. 나쁘지는 않습니다. 후면 중앙에 보면 애플 로고가 크게 있는데 이 느낌 되게 좋고요. 하단에는 프로덕트 레드 로고도 있는데 이것도 되게 고급스럽게 잘 나왔어요. 클래식한 아이폰 모습이에요. 오래 봐도 질리는 듯한 느낌이 있지는 않은데 상하 베젤이 최근 출시되는 스마트폰들과 비교해보면 굉장히 두껍습니다.
괜찮을 줄 알았는데 막상 사용을 해보니까 이게 조금 부담되더라고요. 답답한 느낌도 있고요. 안 그래도 화면이 작은데 베젤까지 많이 차지하니까 이게 조금 눈에 거슬리는 부분이 있어요. 상하단 베젤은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 다음은 홈 버튼입니다. 홈 버튼 사용 굉장히 편하긴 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홈 버튼과 홈바를 비교했을 때 홈바가 더 편리했습니다. 아이폰 SE2에서 실행 중인 앱을 보려면은 홈 버튼을 두 번 눌러야 하는데 홈바 사용 시에는 위로 쓱 밀기만 하면 되잖아요. 이 차이가 크게 느껴졌어요. 홈으로 이동할 때도 그렇고요. 아이폰 11 프로를 사용을 하면서 이 홈바 제스처에 익숙해진 건지 모르겠지만은 개인적으로는 홈 버튼보다는 홈바 사용하는 게 조작 시 좀 더 편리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어센터가 아래쪽에 있는 게 조금 어색하고 불편하기도 했습니다. 적응 기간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아이폰 11 프로 같은 경우에는 제어센터가 위쪽에 있잖아요. 근데 아이폰 SE2는 제어센터를 열려면은 아래쪽에서 위로 이렇게 swipe 해야 됩니다. 카메라는 확실히 아이폰 SE2가 아쉬웠습니다. 저는 화각별 사진을 다양하게 찍는 걸 좋아하는데 아이폰 SE2는 싱글 카메라잖아요. 그래서 뭔가 사진 찍는 맛이 조금 안 나더라고요. 사진 화질이 떨어진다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기본은 합니다. 단 저는 아이폰 11 프로와 비교했을 때 당연히 아이폰 11 프로 사진도 좋았고 화각별로도 다양하게 찍을 수 있기 때문에 활용도도 더 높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보통 아이폰으로 웹서핑하고 맛집 앱 찾고 길찾기 앱 사용하고 카메라로 사진 찍고 SNS하고 카트라이더 정도 게임은 하거든요. 이런 사용성을 보면 아이폰 SE2도 충분히 좋았고요. 성능적으로 부족하거나 그러지는 않았어요. 특히 최신 칩셋을 사용을 해서 몇 년을 사용을 해도 성능적으로 부족하지 않을 것 같았고요. 가벼워서 정말 좋았어요. 그리고 마지막 많은 분들이 단점으로 지적하는 건데요. 배터리 성능입니다. 아이폰 SE2 배터리가 녹는다라고 표현을 하시는 분도 계셨는데 제가 배터리 테스트까지는 아니고 와이파이 연결로 유튜브 동영상 20-30분 정도 재생을 해봤거든요. 밝기는 중간 정도였고요. 유튜브 동영상을 연속 재생했는데 배터리가 녹는 수준은 아니었습니다. 물론 아이폰 SE2가 배터리 용량이 적어서 아이폰 11 프로와 비교하면은 사용시간이 적긴 해요. 공식 스펙상 비교를 해보면 아이폰 11 프로가 동영상 18시간 재생 가능하고요. 아이폰 SE2는 13시간 재생 가능합니다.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이 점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사용해본 아이폰 SE2 사용 후기였습니다. 아이폰 SE2는 이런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진 촬영 적당히 한다. 망원, 광각 필요 없고 그냥 싱글 렌즈도 괜찮다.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아이폰을 원했다. 가격이 비싸지 않았으면 좋겠다. 작은 화면으로 즐기는 게임도 괜찮다. 게임만 잘 돌아가면 된다. 그렇다면 이런 분들에게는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폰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저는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